왔구나. 뚜루루루 뚜루루 테드입니다. 마녀 쉘리 바로 구입하는 클래스 150보석에 나왔고, 제가 보여드린 영상에 댓글을 달았었는데 궁극기도 바뀐 걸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습니다. 아, 나 이거 친추 진짜 미친듯이 많이 와요 요즘에. 이게 친구 추가가 이게 생겨가지고 이거 지금 20개가 쌓여있는데 이거를 거절하잖아요? 그러면 20개가 또 쌓여있어. 아, 나 진짜 이거 생각지도 못한 거여서 굉장히 좀 피곤해졌습니다. 그래서 실제 지인이 나를 추가를 하려고 했는데 이게 쌓여서 더 이상 안 받아지는 현상이 좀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 요즘 핫한 바로 흡혈 모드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엊그저께도 보여드렸고 어저께도 보여드렸으니까 오늘은 패스. 업그레이드된 모드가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바로 Takedown 눌러보시면은 바로 보스가 추가적인 공격을 모션을 하게끔 변동됐습니다. 바로 연쇄 번개라고 나와있는데 테스트를 위해서 제가 한 번을 뛰어봤거든요. 확실히 재밌어졌어. 확실히 괜찮아졌고 기존에는 약간 조금 억울하게 죽으면은 역전이 불가능했었는데 쉴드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 Takedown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간만에 셸리로 솔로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스타 파워는 뭘 들까? 쉘 쇼크보다 생존으로 몇 개 뚜까 패면은 괜찮을 것 같지. 20초면은 1분에 3번이 발동되니까 Band-Aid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1800이면 그렇게 높은 수치는 아닌데 Band-Aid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brawl! Takedown 모드가 달라졌다. 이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신규 맵인데 이겁니다. 이거 예전에 없었던 공격이에요. 참고로 꽂아주고 하나 먹어주고 바로 패스. 이거 레이저 쏜다. 돌진 나이스. 불 올라고 불 올라고 불 올라고. 아, 오토 쓰지 말걸 그랬나? 기다 기다. 이거 파워큐브 먹여서 조금 야야야 왜. 네, 요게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좀 뭐랄까 좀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없던 기능인데 저게 공격을 아예 못해요. 아예 못해서. 근데 되게 쉘리 Band-Aid 빠졌고 공격하면 안돼 지금. 이때는 유저들을 좀 공격하는. 야, 이거를? 아, 이거 쉘리 내거 뺏어먹네. 아, 이러면 곤란한데. 아, 지금 쉴드 풀려서 들어가야 되거든요 나. 아, 아래 하필 콜트? 순위 6위 싫어? 야야야, 이거 아픈데. 아, 보호막 또 발동됐어 이거. 이러면은 어쩔 수 없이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이거는 최대한 좀 붙어서. 야야야야야, 실화냐? 기다려. 최대한 빼주고. 아, ammo 많이 빼면 안 되는데. 아, 왜 이렇게 안 풀려? 아, 저렇게 안 풀리네. 그러니까 이게 좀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이게 면역 오케이 풀렸고. 아, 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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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붙을 것 같은데 진짜. 7이 싫어? 아, 아래쪽 담배 쉘리라서 이거 그냥 싸야겠는데? 하위. 아, 면역 싫어? 진짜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와리가리 싫었고. 쉘리야 잠깐만 귀찮게 한다 형. 바빠 죽겠는데. 나이스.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죽으면 안돼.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아, 맞으면 아픈데. 더럽게 오래 가요 진짜. 참고로. 안 때릴게 안 때릴게 안 때릴게 안 때릴게 안 때릴게. 나 때리지 마. 안 때릴게 안 때릴게. 나이스.
아우, 제시 뭐야? 한 대로 때려, 한 대로 때려. 아우, 씨, 3위? 3위로 끝나나요? 나쁘지 않아. 3등 안에만 되면 괜찮아. 점수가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6점. 아, 저 면역이 되게 오래 간다. 면역이 오래 가면은 원거리도 상당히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 운이 이렇게 안 따라주나? 아, takedown 운빨 너무 심한데 이거? 저 면역이 너무 빡치는데요? 면역 저거 어떻게 해야 되냐? 큰일 났네. 나이스. 시작하자마자 붙었고. 이러면은 이거 쉴드 뜨기 전에 그냥 무리해서 딜 넣어야 돼 이거. 무리해서 딜 넣고 조금이라도 넣어야 돼. 이게 답이야, 이게 답이야. 면역 뜨면은 셸리가 할 게 없어서 빠져주고 좋습니다. 이거 봐, 이거 뜨면은 할 게 없어. 내가 넣어주고 피해주고 엘프리모 이거 궁 채워야 돼 이거. 좋아, 리코 리코. 어차피 면역 풀리려면 조금 있어요. 그냥 이격거리 두면서 적당히. 아, 콜트 조금 까다로운 느낌인데 이거. 아, 아프다. 쟤들 빠졌고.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진짜 죽으면 안 돼. 아, 독 실화냐. 아, 개짜증나네 진짜. Takedown 운빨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진짜? 이거 잡으면은 그냥 풀피, 애들 잡으면은 풀피. 아, 쉴드 나오네 저기 숫자. 아, 지금 봤다는 15개 엘프리모 실화? 질러야 돼, 질러야 돼, 질러야 돼 이거. 아오, 3등 4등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저 면역이 진짜 변수긴 하다. Takedown을 지속적으로 1위 하기가 되게 빡세 보이는데요. 저 면역이 생겨가지고 그냥 붙으면 무조건 딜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나오잖아? 엘프리모 맞았고. 풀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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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리지. 그냥 마지막에 쏘자. 마지막에 쏘야 돼. 이거 마지막 기회야 진짜. 마지막 기회고. 로사 제발! 한 대만, 한 대만. 나이스. 한 대 빠졌고. 야야야야야야야야. 아씨, 아우, 1등하기 더럽게 힘드네 진짜. 아, 방금 전 아니다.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 3등에서 2등. 1등 할 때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나요? 아, 테드의 고민과 고충이 시작됐다. 아, 이거 셸리로 좀 좋은 모습 좀 보여줘서 유튜브 각 좀 뽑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원거리 픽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아, 분석 좀 해보자. 잠깐만. 콜트 둘에 제시에 다 원거리네. 근접이 그나마 레온이랑 나밖에 없어요. 다 원거리야, 싹 다. 아, 맵 특성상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몸을 아끼는 건 그냥 무조건 들이댈까? 제가 봤을 때 근접 픽이 굉장히 좀 낮게 나오는 걸 봐서는 이거 일단 들어가서 때려야 돼. 불 있어가지고 데미지 딜량이 안 나올 거거든요 아마. 아, 비벼야 되네 이거. 일단 비비고 한 대 살 수 있으려나? 살고. 오케이, 쉴드 들어왔고요. 이거 콜트가 나만 때릴 거야. 원거리들이 무조건 근접부터 먼저 노리는 것 같은 느낌이다. 그다음 12초. 나이스, 피해주고. 이번에는 큐브 좀 모아서 5초. 아우, 이거 피했는데 가만 뭐야. 2초, 1초. 셸리 타이밍 맞죠? 좋습니다. 1등. 와리가리 좀 피하지. 그냥 애들 신경 거스르지 않게. 나이스.
쏘고요 그냥. 면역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 몸 사리면서. 아, 팸 거기서 때리면 어떻게 하나 또 나 피, 야야, 이거 곤란하다 이러면은 이러면 곤란해. 나 피 채워야 되는데 지금. 밴드도 야야야야야야 지금 실화냐? 야, 이거 죽으면 끝내면 안 돼. 아, 미쳤다. 아, 씨. 아이들이 그냥 안 냅두네. 아, 생각해보니까 니타도 괜찮을 것 같다. 버프 돼가지고. 요즘 니타 엄청 쓰더라고요, 여러분들. 야, 아니, 걸리면 죽는다, 이거. 걸리면 죽어, 이거. 아니다. 아오, 하필 또 면역이야. 왜 내가 들어가면 면역이냐, 자꾸? 아, 진짜 미치겠네. 아우, 니타 너무 아파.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이거 걸리면 죽어, 걸리면 죽어. 하필 니타 여기서? 시간이 없기 때문에. 니타 형님 나 좀 그만 때려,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런 씨암탉, 진짜. 아, 이런 계좌이체, 진짜. 아, 이거 1등 할 수 있었는데. 아, 니타 저거, 씨. 곰탱이 저거, 씨. 아, 진짜 테드가 이런 모드에서 1등을 못해? 아, 충분히 가능한데, 이거. 일단 그냥 몇 대 치고 빠져야 돼. 야, 이거 죽으면 난리 안 돼. 이거 죽겠다, 나. 아, 죽나요? 사나요? 이거 사나? 이거 사나? 이거 사나? 트와이 사나? 야, 깝치지 마, 깝치지 마. 야, 씨, 야! 나이스, 개꿀. 어우, 씨. 죽는 줄 알았어. 나이스 했다. 야. 좀 깝치지 마, 좀. 아, 지금 나도 들어가야 돼. 나 같이 먹고 살아야지, 진짜. 문 길었고. 아, <laughs> 진짜. 이러면 망한 거야. 처음에 로보트도 못 때리고, 뭐 큐브도 못 먹고 이러면 망했습니다. 이거 들어가봤자 많이 진짜 잘해봤자 3등이야, 이건 진짜. It's show time. 순식간에 상식해서 실화냐? 쏴. 나이스, 나이스. 잡아주고, 오케이. 아우, 이거 면역 진짜 내가 come on. 아, 미치겠네, 이거 진짜. 아니, 애들이 왜 이렇게 안 죽죠? 아니, 어떻게 15, 20이 어떻게 쌓여? 지금 이 상황에서? 아, 내가 예언한 거 딱 맞췄네, 진짜. 잘해봤자 3등. 근데 셸리는 아까 보다시피 8등인가 7등이었는데 순간 붙어가지고 폭딜 몇 방만 내잖아요? 그러면은 금방 순위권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애들이 원거리로 뻘짓할 동안 이렇게 작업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아, 셸리로 1등하기 진짜 랩박스네, 진짜. 와, 쉽지 않은데요? 나 진짜 아싸, 여기가 개꿀자리네 지금 보니까. 이거 엘프리모랑 바로 뚝배기 까니까? 아, 사장님, 아, 미안. 아, 진짜 흥분했어. 아, 진짜 애들이 왜 때리지? 아니, 잡아서 큐브도 먹는 것도 아닌데 굳이 때리네? 왜 때리는 거죠 도대체? 나 이해가 안 되는데? 아, 하필 또 쉴드야 이거. 아, 이거 동선 기니까 일단 먹어주고 한번 가보자. 아, 생각해보니까 나도 그냥 때리는구나. 아, <laughs> 그냥 옆에 있으니까 때리는 거네요. <laughs> 별 뜻은 없었다. 이거 타임 맞죠? 쇼타임 왔어요 지금.
나이스. 이해할 수 없는 저 플레이. 저 진짜 이해할 수 없는 플레이인데? 아, 면역 싫어. 아, 이야, 가만. 아, 이건 말도 안 된다고 때문에 뭐 하세요? 15달이었어? 아니, 2등에서 못 올라가겠다. 아, 진짜 어렵다 이거. 제발 버텨주세요. 테드가 간다! Nope. 야, 어딨어, 로봇. 야, 한 대, 야, 1% 한 대만 쳐, 한 대. 아, 씨. 아니, 왜 자꾸 1등을 못하지, 나? 진짜 미치겠네? 아니, 지금 제가 5판 넘게 돌렸는데 1등을 못했다는 건 진짜 말이 안 돼. 모두가 되게 어렵다는 걸 뜻하는 것 같아요. 상위권에 지속해서 들어가고 있기는 한데, 아, 큐브를 모아서 들어가는 거는 큐브를 차라리 모을까? 아, 큐브 모으는 거는 싸보바 같은데. 이거 들어가면 100% 주거든요. 됐나 이거? 나이스. 뒤치기 좋다. 불 뒤치기 좋다. 아, 좋다 좋다. 불 때문에 진짜, 진짜 살았다 이거는. 좋았고, 나 궁 좀 채워줘 형. 오케이, 수고. 잠깐만. 와, 진짜 깜짝 놀랐다. 여기 안 지나갔었냐? 아, 쉴드 풀리기 전에 showtime showtime. 이거 불 많아서 되겠다 이번 판 잘하면. 잠깐만. 좋고요. 아니, 니타 그만 좀 긁어라 야. 아씨, 야야야야 야야야. 한 판이 진짜 힘들구나. 하지만 다행히도 쉴드. 야, thank you. 좀 내놔 빨리 마. 아이씨. 가자 가자. 가능성 있어요 지금. 애들 딜 못 넣고 있고. 나이스. 대박 죽어. 아우. 콜트 리타. 리타 저 뒤로 들어오는 거 진짜 개짜증나는데 진짜. 쉴드 나이스. 시간 벌었고 이러면 이거 점프대 이용해야 되나? 아, 브록처럼 저렇게 해야 되나? 에라 모르겠다. 시간 들어가. 아유. 아, 빠져 빠져. 모르겠다. 그냥 들어가자. 다 죽어라 그냥. 아유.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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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너 먹어. 다 쳐먹어 다 쳐먹어. 그건 아니지 진짜. 지렸고. 와 진짜. 아, 뭐야 또 방금. 아니 뭐야, 나 1등 아니었어? 아, 마지막에 또 역전당했네. 진짜 개빡치네. 아니 몇 번 2등 하는 거야 진짜. 2등 아니면 3등이야. 어우, 테드 정신 차리자. 끝까지 마음을 놓을 수 없는 모드다 진짜. showdown 같은 경우는 큐브가 많아가지고 그냥 1등 하는 경우도 있는데 takedown 진짜 다르네요. 아서 안 때릴게 안 때릴게 안 때릴게. 너 관심 없고. 너 관심 없어 너 관심 없어. 이거 최대한 끌어야 돼. 아야, 나 때리면 진짜 나 너 안 때렸는데 진짜 양아치세요? 아, 야 이게 맞아? 이게 들어온다고? 이건 최대한 눈치 보면서 사이드 들어오네 이렇게 때려주고. 야야야야야. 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좋습니다. 8초. 이거 먹고 올 동선 되지 이거. 옷다리. 알았어 알았어. 오토로 깔끔하게. 야, 이번에 분위기 좋다. 진짜 분위기. 야, 이건 아니야 진짜. 이건 아니듯. 자, 이거 죽으면 진짜 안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죽으면 안 돼. 여태까지 쌓아놨던 게 모든 게 물과 불이 돼버렸. 나이스. 구름의 양아치, 구름의 양아치. 대리 형님 진짜 구름의 양아치. 자, 13초. 아, 팸이 진짜 공격력이 좋아가지고 12시 방향이 자꾸 팸이 있는 게 자꾸 조금 거슬리네요. 대리 형님 빨리 굴렀으면 좋겠는데 왜 안 굴렀지? 아니다.
잘 들어가고. 기다. 나이스 다이너. 다이너는 무빙으로 피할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브로 있고. 궁극기 쓰나? 궁극기 쓰나? 6초, 5초. 아니 여기다 왜 써? 야야야야야! 야 여기다 왜 써? 야 오토엠 실화냐고. 아우 씨. 제시 뭐야? 제시 뭐야? 아우 씨, 이거 되나요? 아 진짜 1등하기 진짜 힘들다. 점수도 이렇게 낮은데. 아, 야 진짜 솔로로 showdown 돌리면은 1등 밥 먹듯이 이 점수대 하기가 쉽거든요, 생각보다. 아 이게 좀 많이 빡세구나. 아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아 2등이랑 3등만 주구장창 했는데 2위랑 3위랑 아 마지막엔 그래도 1등. 아 보면은 brawler 레벨도 다 안 높아요 지금. 그런데도 빡세다는 거는 확실히 좀 약간 원거리 픽이 좀 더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로보트가 아까 전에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 면역 쉴드가 아예 그냥 무적 쉴드가 생겨버려가지고 근접이 그냥 때리고 죽고 때리고 죽고 이런 플레이가 안 되게 바뀌어버렸죠. 그래서 예전에는 그렇게 좀 플레이했는데 좀 많이 변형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전보다 확실히 좀 더 전략적이고 재미있게끔 바뀌었습니다. 사는 재미도 있고요. 그래서 take down 한 번씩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가시기 전에 하실 게 있죠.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패스.